지난 레슨에서는 텔레그램으로 제어할 수 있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었었죠. 조건식들과 설정값들을 조정해가며 테스트해 보셨다면 나만의 좋은 방식들을 찾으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집에 있는 컴퓨터에서 이 프로그램을 실행해놓고 어디서든 설정들을 바꿀 수 있죠. 그런데 이 방식에는 한계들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수동으로 프로그램을 켜지 않으려면 컴퓨터가 밤낮 없이 이십사 시간 내내 전원이 켜진 채 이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누군가 실수로 프로그램을 끄거나 컴퓨터 전원이 꺼지거나 하면 다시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어야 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아이피입니다. 실투자로 키움 REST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려면 프로그램이 돌아갈 곳에 아이피를 등록해야 한다고 알려드렸죠. 일반 가정집의 아이피는 일반적으로 유동 아이피이므로 주기적으로 변경됩니다. 주기는 다르지만 언젠가 아이피가 바뀌면 프로그램이 중단되고 새로 바뀐 아이피를 키움 에이피아이 사이트에서 다시 등록해 주어야 할 거예요. 하지만 내 컴퓨터가 아닌 클라우드 서버에서 프로그램을 돌린다면 집에서 컴퓨터를 켜둘 필요도 없고 아이피가 바뀌는 문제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클라우드 서버란 건 에이더블유에스와 같은 업체가 빌려주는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컴퓨터에 원격으로 접속해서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런 서비스들은 아이피를 고정하는 기능도 제공하죠. 이처럼 서버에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일반적인 방식은 개발자가 아닌 일반인들에게는 꽤나 어렵습니다. 개발에 사용되는 서버에는 보통 우리가 쓰는 윈도우가 아닌 리눅스가 쓰이기 때문에 그 활용법부터 알아야 하죠. 더구나 서버를 다루는 일은 모두 터미널 창에 명령어를 입력하는 식이기 때문에 코딩을 해보시지 않은 분들께는 너무 버거울 거예요. 그래서 이 강의에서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리눅스 서버가 아닌 윈도우 서버를 사용하겠습니다. 윈도우 서버는 리눅스 서버보다 사용료가 비싸지만 우리가 돌릴 프로그램이 높은 사양을 필요로 하지 않는 나 혼자 쓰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크지 않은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윈도우 서버는 여러분이 사용하는 컴퓨터와 똑같이 마우스로 아이콘 등을 클릭하는 방식이므로 내 컴퓨터를 다루듯 원격으로 서버에서 프로그램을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실습을 위해 고정 댓글에 링크된 노션 페이지로 들어가겠습니다. 혹시 영상의 내용 중 추가하거나 수정할 내용이 생기면 이 페이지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곳을 클릭해서 챕터 언더바 사 점 zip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받은 압축 파일을 더블 클릭하여 열면 이처럼 챕터 사 폴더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커서 화면으로 들어옵니다. 폴더들이 나와 있는 왼쪽 공간에서 우클릭을 하여 메뉴를 열어준 다음 파일 탐색기에서 열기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이처럼 현 프로젝트의 폴더가 탐색기 창에 나타날 것입니다.
챕터 언더바 사 폴더를 이 프로젝트 폴더 안으로 이동시켜 주세요. 다시 커서를 열면 이처럼 챕터 언더바 사 폴더와 그 안에 든 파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파일들의 내용은 챕터 삼과 동일하지만 여러분이 실습하신 이후 오류 수정 및 성능 개선을 위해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이처럼 새로 받은 폴더를 사용해 주세요. 단 config 점 py와 settings 점 json 파일은 챕터 삼 폴더로부터 복사하여 챕터 사 폴더로 붙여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에는 여러분의 개인 설정 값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직접 작성하신 걸 사용해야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챕터 사 폴더에 메인 점 파이를 실행한 뒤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해 줍니다. 말씀드렸듯 챕터 삼과 동일한 프로그램이므로 해당 실습 때 사용하신 기능들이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면 돼요. 이번에는 이 프로그램을 서버에서 돌릴 수 있도록 파일 둘을 추가하겠습니다. 다시 노션 페이지로 들어온 다음 이 run underbar wrapper 점 py의 코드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이 run 점 bat 코드도 복사해주세요. 커서 화면으로 돌아와서 이들 각각의 파일을 챕터 사 폴더 안에 만들어준 다음 코드를 붙여 넣어줍니다. 둘 다 저장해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run 점 bat 파일을 윈도우에서 실행하면 같은 폴더에 run underbar wrapper 점 py 코드를 실행하게 되고 해당 코드는 윈도우 서버 환경에서 WebSocket 사용 시에 인증서 관련 오류 없이 메인 점 py가 실행되도록 해줍니다. 이제 챕터 사 폴더에 파일 하나를 우클릭한 뒤 탐색기에서 보기를 클릭하여 해당 파일이 있는 폴더를 열어주세요. 그리고 이 run 점 bat 파일을 더블 클릭하여 실행해줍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터미널 같은 창이 열리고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텔레그램으로 스타트 등의 명령어를 내려야 자동 매매가 시작됨 또한 잊지 마세요. 혹시 컴퓨터의 설정에 따라 한글이 깨져 나올 수도 있는데 개의치 말고 실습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bat 파일을 사용하면 서버에 커서를 설치하지 않아도 이처럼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프로그램을 종료하려면 이 창을 닫아주면 되는 거예요. 훨씬 간단하죠. 이것으로 서버에 올릴 프로그램은 준비되었습니다. 서버 구축으로 들어가기 전 모의 투자로 실습하시던 분들 중에는 보유한 계좌의 예수금이 모두 고갈되어서 매수 테스트가 안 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경우 키움 에이피아이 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로그인하신 뒤 에이피아이 사용 신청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먼저 기존의 모의 투자용 앱 키를 해제해줍니다. 그 다음 첫 화에서 진행했던 것처럼 모의 투자 이용 안내 메뉴로 들어가서 페이지 하단에 상시 모의 투자 신청하러 가기 버튼을 클릭한 다음 새 탭에 나타나는 페이지에서 상시 모의 투자 참가 신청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때 나타나는 페이지에서 참가 취소 탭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참가 중인 모의 투자들을 선택하신 뒤 참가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분의 모의 투자 내역이 사라집니다. 이제 다시 참가 신청 탭으로 들어가서 국내 주식으로 새로 모의 투자 신청을 하신 다음 첫 화에서 진행한 바와 같이 새로 만들어진 모의 투자 계좌에 대한 앱키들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키들을 챕터 사 폴더에 config 점 py에 새로 적용해 주시면 해당 모의투자 계좌로 새로이 테스트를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모의투자 예수금이 고갈된 분들은 이와 같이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서버 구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애저를 검색해 주세요. 애저는 우리가 서버를 쉽게 구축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원래 이 분야에서는 에이더블유에스란 서비스가 가장 널리 사용되지만 윈도우 서버에 있어서는 애저가 보다 쉬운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요. 여기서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다면 바로 로그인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다면 회원가입하는 과정을 거치셔야 해요. 회원가입을 한 뒤 로그인이 되고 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 페이지의 모습과 디테일은 강의와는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이미 애저를 사용해 보시지 않았다면 이처럼 일정 기간의 무료 서비스 및 크레딧과 함께 서비스를 시작하도록 안내가 뜰 것입니다. 이를 클릭하여 서비스 사용을 시작해 주세요. 애저를 무료로 시작하는 페이지가 이와 같이 나타납니다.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세요. 애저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해 각종 정보들을 입력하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안내대로 입력하며 진행하면 돼요. 중간에 사용자가 사람인지 확인하기 위한 퍼즐 등의 테스트가 나올 수 있는데 간단히 풀어주면 됩니다. 마지막 단계에서는 무료 기간 및 크레딧을 다 사용했을 때부터 결제에 사용될 카드 정보를 입력하게 될 것입니다. 카드 등록 과정까지 마치게 되면 가입할 때 사용했던 이메일로 인증번호를 보내게 될 거예요. 물론 이러한 상세 과정은 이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인증을 하고 나면 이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콘솔 화면으로 들어오게 될 거예요. 이제 우리가 사용할 서버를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소스 만들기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왼쪽의 카테고리 메뉴에서 인프라 서비스를 선택한 다음 오른쪽에서 가상 머신 만들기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이 가상 머신이 우리가 사용할 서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와 같이 가상 머신 생성 화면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먼저 이 리소스 그룹을 설정해야 합니다. 첫 사용이므로 새로운 그룹을 생성해야 해요. 이곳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이름을 입력하신 뒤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역은 한국 중부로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이와 같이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미지인데 이는 어떤 운영체제를 사용할지 선택하는 것이라고 알고 계셔도 좋습니다. 기본으로는 리눅스의 일종인 우분투로 되어 있는데 우리는 아래 모든 이미지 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다양한 운영체제들이 나타나요. 여기서 윈도우즈 서버 항목의 선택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처럼 여러 버전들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 이천십구 판을 선택해주세요. 저사양으로 돌릴 때 최신 버전의 윈도우를 사용하면 심하게 버벅이거나 아예 동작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윈도우즈 서버 이천십구 판이 선택되면 다음 항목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크기는 만들어질 서버의 성능을 말하는 건데요. 여기서도 모든 크기 보기를 클릭해줍니다. 이처럼 서버 사양에 대한 수많은 옵션들이 나타나고 각각의 월별 예상 비용이 오른쪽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월 십오 달러 정도 하는 이 옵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낮은 옵션을 선택하면 프로그램을 원활히 돌리기에 성능이 부족해져요. 이번 자동매매 프로그램 외에 다른 프로그램들도 여럿 돌리려면 사양을 높여야 할 수 있는데 그때그때 적절한 사양을 테스트해보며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이 서버에 로그인할 때 사용할 관리자 계정의 이름과 비밀번호를 지정합니다. 서버를 사용할 때 꼭 필요한 것이니 기억해 두셔야 해요. Inbound 설정은 기본으로 설정된 바 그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페이지의 스크롤을 다시 맨 위로 올린 다음 상단의 탭에서 네트워킹을 클릭해주세요. 아이피를 고정해야 합니다. 스크롤을 내린 다음 아래에 공용 아이피 항목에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나타나는 화면에서 에스케이유는 표준으로, 할당은 정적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이 화면과 다르다면 할당이 정적으로 되도록 하여 공용 아이피가 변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설정에 이상이 없다면 아래에 확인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와 같이 모든 설정값이 입력되었으면 검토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잠시 후 유효성 검사가 통과되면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여 서버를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처럼 시간을 꽤 소모하며 서버가 생성되고 가동되는 과정이 진행될 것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이므로 차분히 기다려주시면 돼요. 배포가 완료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날 것입니다. 아래에 리소스로 이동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서버의 사용 화면으로 들어갈게요. 이와 같은 페이지가 나올 것입니다. 먼저 이곳에 나와 있는 공용 아이피를 복사해 주세요. 영강에서 진행한 바와 같이 키움 REST 에이피아이 페이지에 로그인하신 뒤 이 아이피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 서버에서 실투자를 돌리기 위해서는 이 서버에 아이피가 등록되어 있어야 하므로 이것부터 진행해 주세요. 이제 이 서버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연결 탭을 눌러서 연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액세스 확인 버튼을 클릭해서 액세스가 제대로 되는지 확인합니다. 이처럼 이상이 없다면 알디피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파일 하나가 다운받아질 것입니다. 받은 파일을 여러분이 원하는 곳으로 옮겨주세요. 이 파일을 사용해서 서버에 원격으로 접속하게 됩니다. 해당 파일을 실행하면 이처럼 보안 경고 팝업이 뜰 거예요. 다시 묻지 않음 옵션을 선택한 다음 연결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아까 서버를 생성할 때 설정해둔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창이 나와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의 패스워드가 아님을 기억해주세요. 기억 체크박스도 check on 해준 다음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원격 데스크톱을 연결하기 위한 마지막 팝업이에요.
여기서도 다시 묻지 않음에 check on을 해줍니다. 이제 얘를 클릭하면 시간을 좀 소모하며 서버 컴퓨터에 원격으로 접속하는 화면이 열릴 거예요. 서버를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는 창이 뜨고 컴퓨터를 부팅할 때처럼 서버의 윈도우 화면이 열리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처음 접속하고 나면 잠시 후 이와 같은 창과 프로그램들이 자동으로 나타날 거예요. 일단 이것들을 다 닫아줍니다. 이와 같이 서버의 윈도우 바탕 화면을 보실 수 있어요. 상단의 이 버튼들을 클릭해서 이 원격 접속 화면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최소화 버튼을 클릭해서 원격 제어 화면을 내릴 수 있고 하단 배서 아까의 알디피와 같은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다시 보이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 닫기 버튼을 누르면 서버 컴퓨터로의 원격 접속이 종료돼요. 서버 컴퓨터가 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내 컴퓨터에서 아까 다운받아 놓은 이 파일을 통해 언제든 서버 컴퓨터로 접속하여 프로그램을 제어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이 서버에서 우리의 프로그램을 돌리기 위해 파이썬을 설치하겠습니다. 내 컴퓨터에서와 같이 엣지를 클릭해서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어주시면 돼요. 처음에 초기 세팅 화면이 뜰 텐데 모두 넘어가 줍니다. 그리고 영화에서 진행했던 것처럼 파이썬 점 오알지에 접속한 뒤 파이썬을 다운받아 설치해주세요. 이곳에서도 파이썬을 설치할 때 이 패스 추가 옵션을 반드시 check on 하셔야 합니다. 서버에 파이썬을 설치하고 나면 내 컴퓨터의 화면으로 돌아와서 프로젝트 폴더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챕터 언더바 사 폴더를 우클릭한 뒤 압축해주세요. 이와 같이 해당 폴더에 압축 파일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 압축 파일을 선택한 다음 복사해주세요. 서버로 옮길 것입니다. 이제 다시 원격 접속 화면을 연 다음 화면을 우클릭한 뒤 paste, 즉 붙여넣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챕터 언더바 사의 압축 파일이 이처럼 손쉽게 서버로 옮겨졌습니다. 이를 더블 클릭하여 연 다음 폴더를 밖으로 꺼내어 압축을 풀어주세요. 해당 폴더를 열어보면 보시다시피 내 컴퓨터에서 작성한 파일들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런 점 bat 파일을 열어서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전 내 컴퓨터에서 진행했던 것처럼 필요한 모듈들을 서버에서도 피아이피로 설치해야 해요. 노션 페이지를 한 번 더 방문하겠습니다. 이 pip install 명령어를 복사해주세요. 다시 원격 접속 화면으로 돌아와서 하단 메뉴에 돋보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검색창이 나타나면 command prompt를 찾아 열어줍니다. 타이핑을 할 때 이처럼 입력하는 텍스트가 안 보일 수 있으니 당황하지 마세요. 해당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와 같은 터미널 창이 열립니다. 복사한 명령어를 이곳에 붙여 넣어주세요. request, WebSockets, pandas를 한꺼번에 설치할 것입니다. 엔터를 누르면 이처럼 시간을 소모하며 새 모듈들이 설치될 거예요. pandas가 좀 오래 걸릴 것입니다. 모든 설치가 다 끝나고 나면 이 창은 닫아주시면 돼요. 이제 다시 챕터 언더바 사 폴더를 열고 런 점 bat 파일을 더블 클릭하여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터미널 창이 떠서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텔레그램으로 명령을 내리면 해당 기능이 동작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만 이 윈도우에는 언어 관련 설정이 되어 있지 않으므로 이와 같이 한글은 깨져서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 화면에서만 그렇게 보일 뿐 텔레그램으로 전송되는 메시지는 깨짐 없이 제대로 올 것입니다. 프로그램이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되었다면 이 창을 닫아서 프로그램을 종료해주세요. 아직 이 서버에서 진행할 중요한 설정 하나가 남았습니다. 오른쪽 하단의 시간을 보면 여러분의 시간과는 맞지 않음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지역의 시간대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에서 설정한 대로 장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에 자동 매매를 시작 및 종료하려면 서버의 시간대를 한국과 맞춰 놓아야겠죠. 왼쪽 하단의 윈도우 버튼을 클릭하여 세팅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시간과 언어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타임 존의 선택지를 클릭하여 열어주세요. 스크롤을 내려서 서울 시간대를 찾아 선택해줍니다. 이와 같이 타임 존이 서울로 지정되고 나면 이 창을 닫아주세요. 이제 시간대가 우리와 같이 맞춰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런 점 배트를 열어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시면 돼요. 이제 한국 시간에 맞춰 돌기 때문에 제때 자동 매매가 시작 및 중지될 것입니다. 텔레그램에서 스타트 명령을 내리면 자동 매매가 시작되고 이 원격 접속 창을 닫고 내 컴퓨터를 꺼도 프로그램은 계속 실행될 것입니다. 프로그램에 문제가 생겨 스탑 명령어가 듣지 않는 등 강제 종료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이 터미널 창을 닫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 서버는 여러분의 폰에서도 원격으로 접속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Windows 앱 어플리케이션을 폰에 다운받아 설치해주세요. 이 화면은 안드로이드 앱의 화면인데 아이폰은 유아이가 좀 다를 수 있어도 조금 만져보면 어렵지 않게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피씨 Connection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피씨 Name에 아까 확인했던 서버의 공용 아이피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세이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이와 같이 해당 컴퓨터로의 접속 버튼이 커다랗게 생깁니다. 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까 컴퓨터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곳에 접속용 관리자 이름과 패스워드를 입력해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아래의 체크박스에 Check On을 한 다음 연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폰에서 윈도우 화면이 열릴 것입니다. 화면을 문질러 보면 trackpad처럼 마우스 커서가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때문에 밖에서 프로그램이나 서버에 문제가 생겼다 싶으면 폰으로 서버에 원격 접속해서 프로그램을 종료하거나 런 파일을 열어 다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서버를 추후 관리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서버에 연결이 안 되는 등 문제가 생겨서 서버 컴퓨터를 재가동하고자 한다면 애저에 로그인하여 콘솔로 들어온 다음 왼쪽 상단에 이 삼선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왼쪽에 나타나는 메뉴에서 모든 리소스 항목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처럼 내가 애저에서 사용 중인 모든 리소스가 나와요.
가상 머신에 해당하는 항목을 클릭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름은 영상과 다를 거예요. 여기 있는 시작, 다시 시작, 중지 버튼을 사용해서 서버의 동작을 중지하거나 재시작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끄고 켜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비용이 부담되거나 더 높은 사양으로 바꾸기 위해 사용 중인 서버를 삭제하고 싶다면 다시 모든 리소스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먼저 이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아래의 모든 항목들이 선택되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삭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과 같이 이를 확인하여 마무리하는 절차를 거쳐 서버를 비롯하여 현재 사용 중인 나의 리소스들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다 삭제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같은 과정을 두어 번 거쳐야 할 수도 있어요. 또 다른 서버를 두거나 더 좋은 사양의 서버를 새로 구축하려면 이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아까 진행한 바와 같이 원하시는 운영체제와 사양으로 서버를 생성하시면 돼요. 해당 사양의 예상 비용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버 사용 중 비용이 얼마나 발생하는지 확인하려면 메뉴에서 맨 아래에 이 비용관리 항목을 클릭해주세요. 이 페이지를 지속적으로 체크하여 비용이 얼마나 청구되었는지 확인하고 필요시 사양을 바꾸거나 서버 운영 지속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을 서버에 올려 안정적으로 돌리는 방법을 알아보았어요. 실습 중 잘 안되는 부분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한 페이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